기도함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 안에 영접된 놀라운 파괴될 수 없고 모든 것을 정복한 신성한 그 생명이 어떻게 우리 안에서 나타날 수 있는가? 그러려면 영적 성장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영적 성장의 첫 번째 체험은 바로 거듭납니다. 거듭날 때 이제 생명이 우리 안에 오기 때문에 우리는 깊은 곳에서 어떠한 생명의 어떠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는 성장할수록 그 느낌이 깊어지죠. 생명의 느낌이죠. 그래서 그 생명의 느낌과 이제 그 생명과 함께 우리가 계속 교통하면 그 느낌은 점점점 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그것을 우리가 쉬운 말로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고 말합니다. 요한 1서에 보면 너희 안에 기름 부음이 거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그 우리 안에 오신 그 성령은 생명이시고 그 성령이 움직일 때마다 우리 안에는 기름 부음의 느낌을 갖게 되고, 기름 부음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말씀으로 느끼게 됩니다. 명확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냥 아, 하나님이 이렇게 원하시는구나. 우리가 종종 이렇게 사람들도 친밀한 사람들과 이렇게 서로 이렇게 얼굴을 바라보면 그 얼굴 표정이나 눈빛을 보면 아, 엄마가 이거 원하는구나. 아, 우리 부인이 이거 해주기를 원하구나. 이게 보면 압니다. 그런 느낌을 알죠. 느낌. 말을 안 해도 그냥 표정이나 눈빛을 보면 아는 것처럼 우리 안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을 때 우리는 사실 그 느낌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돼요. 그렇게 그것은 다 성장에 달려있죠. 그래서 나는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요소가 어제는 죄를 처리해야 된다. 그리고 오늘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세상을 처리해야 됩니다. 세상을. 그래서 세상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됩니다. 사람이 뭐 죄로 오염됐다, 또 세상으로 오염됐다, 차이는 조금 다릅니다. 죄의 오염은 이렇게 거칠고 이렇게 추악, 악하죠. 보기도 흉하고. 그러나 세상적인 오염은 아주 교양스럽게 세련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을 구별을 잘 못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은 신 세마포를 원하셔요.
그러면 여러분 신 와이셔츠에 뭐 진흙이 묻든가 잉크가 묻으면 표시가 딱 납니다. 아, 더럽다. 닦아 세탁해야 된다. 그러나 흰 와이셔츠에 아름다운 이렇게 칼라풀하게 색깔을 잘 입히면 어때요? 아, 이거 세련됐다. 이거 아주 이쁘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뭐예요? 흰 세마포로 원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진흙이나 더러움으로 덮여진 것은 죄의 오염이고, 이렇게 아주 아름답게 보기 좋게 어떠한 색깔이 이렇게 염색한 그런 것들은 세상의 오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죄의 오염은 아주 좋지 않게 나타나죠. 막 술 먹고 막 싸우고 막 이렇게 이런 도박하는 모습 보면 사람들이 보면 다 좋지 않게 나타나요. 그러나 어떤 분이 아주 예술에 빠져서 아주 거기에 심취해갖고 하나님의 관심도 없고 하나님께 나오지도 않아요. 그 남들은 아, 저기 저 음악 되게 아니면 예술에 대해서 아주 깊이가 있고 아주 교양이 있고 아주 뭐 우아한 분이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볼 때는 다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 오지 않는 것은 다 뭐예요? 하나님과 대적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세상에 빠진 사람들은 훨씬 더 하나님께 오기가 어렵죠. 죄에 빠진 사람들은 자기의 부패함과 더러움과 악함을 아니까 회개하고 돌이킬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나 아주 세상에 깊이 빠져서 뭐 예술이나 음악이나 스포츠에 깊이 빠진 사람들은 그게 뭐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하죠. 하나님 할 때 대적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죠. 어차피 죄와 세상의 기본적인 이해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죄는 사람의 타락의 첫 단계지만 세상은 사람의 타락의 마지막이다. 그래서 세상에 붙잡히면 거의 하나님께 돌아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실제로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이겨라 이런 말씀도 많지만 세상에 대해서 더 강력하게 말합니다. 우리는 항상 죄를 이겨야 돼 이런 생각을 많이 갖지만 세상에서 벗어나야 돼 이런 생각을 많이 못 갖는다. 그러나 성경은 훨씬 더 세상의 무서움에 대한 언급이 많죠. 요한일서 5장 4절에 봐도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겨야 할 것은 당연하게 죄를 이겨야 되지만 훨씬 더 성경은 뭐요? 세상에 대한 언급이 많아요.
바로 우리의 믿음은 바로 이 세상을 이긴다고 말합니다. 사실 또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이게 하나님께로 났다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성령으로 거듭난 영의 사람, 영을 따라 사는 사람만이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우리 영으로 살지 않으면 세상을 이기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경에는 세상이 어떻게 시작됐고 어떻게 형성됐는가, 세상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해를 가져야 됩니다. 원래 사람이 이 땅에 살 때 기본적인 필요한 요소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 더 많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바로 우리는 뭐예요? 음식도 필요하고 우리에게 공급이 필요해요. 기본적으로 뭐 음식이나 옷이나 우리에게 기본적인 우리에게 생필품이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공급받아야지 우리가 살죠, 사람이. 뭐 쉽게 말하면 우리가 물도 있어야 되고 음식도 있어야 되고 해와 이런 모든 것이 있어야 돼요. 기본적인 공급이 있어야지 사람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공급이라는 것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사람은 자기가 생명이니까 이 생명의 본능은 자기의 생명을 지키는 거예요. 누군가가 우리를 어떻게 지켜주고 보호해야 돼요. 사실 이 우리 대한민국도 이렇게 보통 어떤 나라의 대통령의 기본적인 의무가 뭐냐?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에게는 군사권을 갖고 있어요. 왜 군사권을 왜 줘요? 국민의 생명을 지키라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사람의 존재를 하려면 자기의 생명의 지킴과 보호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필요하다. 그 세 번째 사람에게 필요한 건 뭐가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의 필요한 어떤 필수품이 있어야 되고, 또 우리의 생명의 보존을 위해서 우리를 지킴이 필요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람은 왜 살아요? 사람이 기본적으로 사는 이유는 기쁨을 얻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왜 TV를 보고, 왜 어떤 동호회, 어떤 모임, 친구를 왜 만나요? 왜? 기쁘려고, 기쁨을 얻어야지 사람은 살아요. 그래서 이제는 사람에게는 어떤 기쁨을 충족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나는 이것이 나는 기본적인 욕구지요, 사람의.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에덴 동산에 사람을 뒀을 때 하나님이 거기에 많은 각종 실과와 먹을 수 있는 나무와 풀 같은 열매를 많이 주셨어요. 왜? 하나님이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들이 수고해 먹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우리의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또 사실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지키시는 분이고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는 여러분 알다시피 사람에게는 기쁨이 있어야 되는데 가장 기쁨은요, 하나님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게 제일 좋죠. 뭐 이렇게 느끼는 사람들은 많지 않지만 일단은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이게 보여주면서 그것이 먹기에도 좋고 뭐라 그래요? 보기에도 좋았다고 말해요. 보기에 좋다는 것은 이렇게 기쁨을 누린다는 뜻입니다. 그렇잖아. 우리 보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여행을 왜 가요? 아름다운 그 자연을, 경치를 보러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에게 이 세 개가 기본적인 욕구인데 이제 성경에 보니까 사람이 타락을 합니다. 원래 이 모든 세 가지 기본적인 욕구를 하나님이 공급해 주는데 하나님을 잃어버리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사람은 있어야 되는 거야. 하나님이 없으니까 그냥 그것을 우리가 뭐야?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 그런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을 떠난 시작은 가인부터 시작됩니다. 가인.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든 공급으로 취하지만 이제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하나님이 없으니까 자기의 필요한 모든 것을 그들이 만드는 거예요. 그냥 성경에 보면 가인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죠. 가인이 죄를 짓죠. 그 안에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또 하나님이 자기의 열심을 받아주지 않았다는 그 이유로 그 동생을 돌로 쳐 죽입니다. 무섭죠. 다 이 세대에서 그런 사건이 일어나는 사람의 그 죄성이 얼마나 이 사단의 생명을 우리 육신 안에 바라기 때문에 죄성이 드러나는데 그래서 쫓겨나는 또 하나님이 그래도 그를 구원하려는 마음이 있었어요. 사실 첫 번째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타락을 합니다. 그렇죠. 타락했지만 죄를 짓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타락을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사 그 앞에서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고 가죽 옷으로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려줬어요. 그리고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과 교제, 하나님과 임재가 있었어요. 왜? 그래서 항상 피의 제사를 가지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렸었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죄를 졌지만 사함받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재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가인은 하나님께 그 제사를, 피의 제사를 드리지 못함으로 하나님께 책망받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창세기 4장 14절과 16절 보니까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오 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이렇게 이제 하나 자기가 동생을 죽이고 나니까 모든 사람이 나처럼 자기처럼 자기를 죽일 것처럼 느끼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도둑질 안 해본 사람은요, 남들이 도둑질 할 거야 이런 생각을 못 합니다. 해보질 않았으니까. 근데 도둑질 해본 사람은 아, 저 사람이 내 물건을 훔쳐가면 어떡하지? 왜? 자기가 훔쳐봤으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가인도 자기 동생을 자기가 쳐 죽이니까 다른 사람들도 자기를 쳐 죽일 거라고 생각을 했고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그는 하나님을 떠납니다. 뒤에 보니까 뭐라죠? 가인이 야훼 앞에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이제 가인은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죠. 그래서 이제 그는 이제 자기가 필요한 모든 것을 만들어냅니다. 성경에 쭉 보게 되면 이제는 가인이 결혼해서 아내를 얻어서 에녹을 낳고, 에녹 자기 아들의 이름을 줘서 에녹 성을 쌓더라, 이렇게 기록이 쭉 돼 있어요. 우리가 뭐 300년 동안 동해에 갖고 휴거된 에녹이 아니라 가인이 또 자식을 낳는데 에녹을 낳는데, 에녹은 그 에녹이 아닙니다. 에녹을 낳고 에녹이란 성으로 이름을 붙여서 자기가 그 에녹 성에 살게 되고, 그래서 그냥 그 후손들이 나와요. 그래서 에녹은 또 이랏을 낳고, 이랏은 무야엘을 낳고, 그 족보입니다. 불신자들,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족보. 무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이렇게 몇 대에 거쳐서 점점 점점 이제 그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삶이 형성이, 세상이 어떤 구성되는 그런 요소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나는 거기 뒤에 보니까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근데 라멕에서부터 이제는 재밌는 말씀이 기록되네. 라멕부터 읽어볼까요? 19절부터 보니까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보니까 이게 라멕 이때부터 일부 다처제가 시작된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 원래 이제는 한 남자의 한 여자 아담. 근데 여기 보니까 이 라멕이라는 사람이 부인을 둘을 얻게 되고 이름이 쭉 기록되어 있죠. 뭐 부인을 둘 얻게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뭐 자기 어떤 정욕을 채우기, 자기 기쁨을 채우기 위해서 아내를 둘 얻었겠죠. 왜 얻었겠어요? 일단 그렇게 쭉 보는데 이제 20절을 보니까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야발이라는 사람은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 가축을 친다는 것은 사람은 먹고 살아야 되죠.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의 생법, 목숨을 위해서 먹을 양식을 공급받는 그런 자기의 생활의 공급. 뭐 이 땅에서는 내 생활을 공급받으려면 이 세상은 즉 뭐요? 일해야 되죠. 직장 다니고 사업을 해야 돼. 돈을 벌어야지 먹고 살아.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 뭐 가축을 치는 자가 됐고, 그 다음에 21절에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뭐 수금과 퉁소는 뭐 악기죠. 음악이죠. 자기의 즐거움을 위해서. 아까 원래 우리의 참된 즐거움은 다 하나님께 와야 돼. 우리의 모든 공급은 하나님께 와야 되는데 그들은 하나님이 없으니까 그들 스스로 그들의 필요한 양식, 돈을 그들이 얻어야 되고 기쁨도 그들이 만들어. 그래서 세상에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냥 세상의 오락 이런 것들이 많죠. 음악 다들 왜 사람들의 그 육체의 기쁨을 만족해서. 그래서 뭐 아이돌 하면 막 우리 초등학생부터 막 중학생들이 막 몰려다니면서 와, 왜? 그 막 그런 게 미치는 왜? 그들의 기쁨이 필요한데 하나님을 없으니까 그런 데서밖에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타락한 인류는 다 그런 거예요. 여기 보니까 이제 그런 기쁨과 오락을 얻기 위해서 뭐 게임 산업이 되게 잘 되죠. 뭐 이렇게 어려운데도 어떤 게임 회사에 뭐 이렇게 수익금이 얼마큼 된다 인터넷에서 하면 우연히 봤는데 그런 얘기도 많이 나오다. 그러니까 어찌하든지 이 모든 사람의 그 오락, 기쁨을 얻겠다는 그 오락이 발전을 하게 되고, 뒤에 보니까 이제 22절에 실라는 두발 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이렇게 말합니다. 얘기하는 쇠와 구리로 여러 가지 기구, 도구. 여기서 의미는 이제는 자기의 어떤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어떤 자기를 보호하는 무기, 철 같은 걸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점점 발전해서 지금 뭐 핵폭탄, 뭐 탄도미사일, 무슨 미사일, 뭐 탱크 이런 것이 다 그냥 자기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뭐예요? 자기의 생활에 필요한 돈, 물질 공급하는 거, 또 기쁨, 오락, 그런 이 세상은 이걸로 구성되어 있어요. 또 하나는 자기 나라를 지키고 자기 생명을 지키겠다는 무기 산업. 이게 세상의 아주 기본적인, 거기에 교육도 필요하고 정치도 필요했지만 이러한 교육과 정치의 모든 것은 다 이 세 개를 충족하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이것이 조직화되지요. 그것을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세상이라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믿어도 세상에 들어오면 세상에서 자기의 모든 필요를 채우죠. 돈을 얻고 기쁨을 얻고 자기의 보호를 얻고. 미국 같은 경우는 총기가 이렇게 소지할 수 있으니까 많은 사건도 일어나지만 다 총을 사갖고 자기 생명 지키려고 집집마다 총이 몇 개씩 다 있어요. 그렇죠? 김난시 목사님. <laughs> 어쩌든지 미국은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의 기본, 이게 뭐예요? 기본적인 세상의 기본적인 요소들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문화는 그들 스스로 이것을 갖고 있어요. 그것이 체계화된 것을 성경에선 세상이라고 말합니다.
세상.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빠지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없고, 또 하나님이 없으니까 자기의 어떤 필요를 채우고 자기의 어떤 기쁨을 얻을 곳을 찾고 오락을 찾을 곳을 찾고 자기의 생명을 지킬 곳을 계속 찾다 보면 사람들은 세상에 더 깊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냐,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 1서 2장 15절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그러니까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그러니까 사람이 이 세상을 다 사랑하죠. 여러분도 세상을 아직도 사랑하는 사람도 있어요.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은요, 하나님께 안 되죠. 그러니까 세상의 사랑이 딱 들어가면 하나님의 자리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면 세상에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이거 우리가 진짜로 이 세상을 이기는 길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게 최고의 축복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는 세상이란 그런 말씀이 나와요. 세상에 있는 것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또 보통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은 뭐예요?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있지 않다고 말하니까 이 세상은 항상 하나님을 뭐예요? 반대. 또 우리 하나님은 두 명, 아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가 늘 반대해요? 사단이 반대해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셔서 마귀를 멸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합니다. 그러나 또 우리 하나님은 또 성령 하나님이시죠. 이 성령 하나님을 반대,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우리 성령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게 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 육체, 육신. 그러니까 우리의 어떻게 적은 우리 육신과 사단과 세상이죠. 이 세 가지가 우리가 처리돼야지 우리가 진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을 이기는 길이 무엇이냐? 뭐예요? 세상을 이기는 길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구나. 마귀를 이기는 것은 예수의 권세와 능력으로 기도하는 예수님과 하나 되는, 한정되는 거. 또 우리의 육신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계속 기도해서 성령을 따라 사는 것밖에 없어요. 이것이 이제는 우리가 이기는 길에 대한 말씀하는데, 이 원래 나는 세상이란 단어가 헬라어로 코스모스 많이 들어봤죠. 코스모스, 가을에 피는 코스모스가 아니라 코스모스예요. 코스모스. 코스모스의 의미는 보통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물질적인 우주의 세계, 우주를 코스모스라고 말해요. 코스모스.
그런 뜻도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사단이 바로 사람의 필요를 공급해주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코스모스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조직을 코스모스라고 이렇게 번역도 해요, 성경에서. 그러니까 물질적인 우주의 세계 코스모스, 우주 이렇게 표현해요. 우주. 코스모스, 또 이 세상의 모든 조직 체계를 코스모스라고도 표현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세상을 이기는 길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기본적인 내용이 무엇인가? 왜 세상이라는 것이 생겼는가? 세상은 그냥 그 16절에 기록된 16절에 요한일서 2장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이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그러니까 세상의 기본적인 내용은 이 세 가지, 육신의 정욕으로, 안목의 정욕으로, 이 세상의 자랑을 위해서 조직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이것을 위해서 존재해요. 무엇을 위해서? 육신의 정욕을 만족시키려고, 안목의 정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이 세상의 자랑을 위해서 이 세상은 존재합니다. 근데 사람 안에 이러한 것이, 육신 안에 정욕적인 것이 죄, 사단의 생명이 심겨져 있죠. 이 세상은 항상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의 정욕을 어떻게 해요? 부추기고, 안목의 정욕을 자극시키고, 이 세상의 자랑, 과시하게 하고. 예를 들어서 보통 그냥 남자들, 젊은 남자들은 꿈이 뭐냐면 자동차를, 좋은 자동차를 타는 거예요. 집값이 워낙 비싸니까 집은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젊은 애들은 뭐예요? 친구들은 자동차. 사실 우리가 직장을 다니고 뭐 사업을 하려면 기동성이 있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뭐 차가 필요해요. 그것은 죄가 아니죠. 기본적으로 요즘은 자동차가 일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은 뭐 필수품이라 말해. 기본적인 차. 우리 그래서 그건 죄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조금 세상은 그 우리의 육신의 정욕을 자극합니다. 이 세상의 자랑을 자극해서, 아, 내가 요번에는 좀 좋은 차를 뽑아서, 응? 좀 폼나는 차, 멋있는 차. 그래갖고 아주 좋은 차를 사갖고, 늘 그래서 젊은이들은 항상 어떤 차를 사면 좋을까, 어떤 차를 사면 좋을까, 차에 대해서 바닥, 저도 어떤 친구하고 한번 얘기를 했는데, 차에 대해서 저는 사실 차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냥 운전만 해요. 아직까지도 차를 이렇게 바꿔도요, 기능을 잘 몰라요. 저는 알고 싶지도 않고 피곤하니까 알고 싶지도 않고.
그런데 젊은 애들은 차가 무슨 차가 나고 차에 대해서 기가 막히더라. 그리고 그들의 꿈이 뭐냐면 좋은 차. 왜? 가시하고 싶은 거야. 자랑하고 싶은 거야. 이게 다 뭐예요? 정욕이 돼요. 그러니까 세상 것은 물과 우리 어떤 물건도 그게 세상이 아니죠. 우리 기본적인 게 필요하지만 이것이 자기의 육체에 아니나 안목이나 또 자랑이나 또 이 세상의 자랑, 과시를 그런 게 자꾸만 멋진 차, 아주 막 외국 차, 뭐 비싼 차 이런 걸로 그런 것은 뭐예요? 바로 그들이 뭐에 빠진 거예요? 세상에 빠진 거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차를 가진 게 세상에 빠진 게 아니라 그런 정욕적인 요구에 붙잡혀 세상에 빠진 거다. 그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때 집도 기본적인 살아야 되니까 뭐 전세를 하든 뭐 좀 이렇게 집을 사야 되는데 그냥 뭐 괜히 이런 말하다가 욕 먹을라. 그냥 집값이 막 올라가니까 막 대출을 이렇게 받아갖고 그냥 비싸게 집을 쭉 갖고 있으면 좀 오르니까 막 그냥 집을 샀어. 근데 요즘에는 막 이자도 오르지 막 그냥 요즘 집값이 떨어진대요. 그냥 집이 막 그 집에 그런 생각이 없고 그냥 사는 사람은 뭐 떨어지든 올라도 상관이 없어. 근데 이게 투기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아주 지금 어렵게 될 수도 있죠. 그동안 뭐 집값은 누가 그래요? 집값은 오르기는 어떻게 해요? 단위로 몇 억씩 올랐다 말하는데 떨어질 때는 0.01%가 떨어졌다. 왜 액수는 얘기를 안 하는데. 이 세상 구조가 그래요. 왜? 괜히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떨어졌다는 얘기할 때는 항상 그래요. 보면 0. 몇 프로 몇 프로 이렇게 오를 때는 몇 천만이 올랐다 이런 얘기, 몇 억이 올랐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세상은 다 그런 거에 사람의 어떤 정욕적인 거에 부추기는 그런 요소가 기본적으로 잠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의 참된 필요와 아니면 정욕에서 나오는 이러한 모든 것들에 붙잡힌 것은 세상에 속한 것이다. 아멘. 내일 계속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죄를 처리할 뿐만 아니라 세상에 대한 인식과 깨달음과 세상에서 벗어나는 영적인 비결을 더하셔서 진짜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이 마음껏 자라 하나님을 마음껏 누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싸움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